황진문 목사의 영화 이야기, 오늘 함께 나눌 영화는 이천십오 년에 개봉한 애니메이션 영화 인사이드 아웃입니다. 우리 안에는 다양한 감정들이 있습니다. 기쁨, 슬픔, 두려움, 분노. 여러분, 이 감정들 중에 좋은 감정은 무엇이고 나쁜 감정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기쁨이나 즐거움은 좋은 감정, 슬픔이나 두려움은 나쁜 감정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사실 감정에는 좋고 나쁨이 없습니다. 아니, 우리에게는 이 모든 감정들이 필요하고 또 소중합니다. 영화 인사이드 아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그 감정들을 의인화하여 만든 아주 흥미로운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은 라일리라는 이름의 여자아이인데요. 라일리가 태어나는 순간 가장 먼저 등장한 감정은 기쁨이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는 것은 기쁜 일이죠. 하지만 라일리가 온전한 기쁨을 누린 시간은 고작 삼십삼 초에 불과했습니다. 바로 이어서 정반대의 감정인 슬픔이 등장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라일리의 감정 컨트롤 본부에 다양한 감정들이 생겨나게 되는데 영화에는 모두 다섯 가지 감정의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기쁨이와 슬픔이, 그리고 소심이, 까칠이, 버럭이, 이렇게 다섯 가지 감정의 캐릭터가 라일리의 행복을 위해 밤낮으로 협력하여 일을 합니다. 특별히 라일리의 감정 조절을 주도적으로 담당하는 캐릭터는 기쁨이었습니다. 기쁜 기억이 많아야 라일리가 행복해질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그 바람대로 라일리의 어린 시절은 행복한 추억들로 가득히 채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것을 영화에서는 노란색 구슬들로 표현합니다. 그런데 라일리가 열한 살 되었을 때 뜻하지 않은 사건 하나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사업 문제로 가족들이 미네소타를 떠나 샌프란시스코로 이사를 가게 된 것이지요. 라일리에게는 모든 것이 힘들기만 합니다. 대도시의 낯선 환경도, 새로 이사온 집도, 친구들과의 갑작스러운 이별도 감당하기가 매우 버거웠습니다. 감정들 역시 라일리와 함께 요동을 칩니다. 슬픔의 감정이 자꾸만 올라오고 기쁨은 그 슬픔을 억제하고 통제하려고 합니다. 그 슬픔이 라일리의 행복을 망가뜨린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갑작스러운 사고가 발생하게 되고 기쁨이와 슬픔이는 감정 컨트롤 본부에서 멀리 떨어진 어딘가로 방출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소심이와 까칠이, 버럭이만 남은 감정 컨트롤 본부는 제 기능을 잃어버리게 되지요. 한편 기쁨이와 슬픔이는 다시 감정 컨트롤 본부로 돌아가기 위해 둘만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그 과정에서 라일리의 기억 속에서 점점 잊혀져가는 상상 속의 친구 빙봉을 만나게 됩니다. 마침 그곳의 구조를 잘 알았던 빙봉은 기쁨이와 슬픔이의 길잡이 역할을 하게 되는데, 기쁨이는 본부로 돌아갈 수 있다는 생각에, 또 빙봉이는 다시 라일리의 상상 속 친구로 맹활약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기대감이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빙봉이가 분신과도 같이 여겼던 로켓선이 저 깊은 기억의 매립지로 버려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장기 기억에서 기억 매립지로 떨어지게 되면 그것은 이제 기억 속에서 완전히 잊혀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 그 로켓선이 기억 매립지에 빠졌다는 것은 로켓선과 관련된 라일리와의 모든 추억들이 사라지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빙봉이는 우울감에 빠집니다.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의욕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때 기쁨이는 자신만의 발랄함으로 빙봉이를 달래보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슬픔이가 빙봉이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빙봉이의 우울한 감정을 이해해주고 공감해주자 빙봉이는 그 슬픔을 딛고 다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하지요. 지금까지 기쁨이는 슬픔이가 쓸모없다 여겼었는데 슬픔이의 쓸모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다시 시작되는 여정. 그런데 문제는 기쁨이가 없는 감정 컨트롤 본부입니다. 그곳에 남겨진 소심이, 까칠이, 버럭이는 계속해서 최악의 선택들만 하게 됩니다. 그러니 학교 생활도 부모님과의 관계도 다 엉망이 되어버리는 거지요. 도저히 회복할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던 그들은 문득 미네소타로 돌아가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샌프란시스코의 삶이 행복하지 않으니 과거 행복했던 곳 미네소타로 돌아가면 모든 것이 회복될 것이라는 판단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가출을 결심하고 엄마 지갑에서 카드를 훔치기까지 합니다. 그 과정에서 본부와 연결된 모든 섬들이 무너지게 되는데 그때 마침 기차를 타고 본부를 향해 나아가던 기쁨이 일행은 정직섬이 무너지면서 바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기쁨이와 빙봉이는 아까 로켓선이 빠졌던 그 기억의 매립지로 추락하고 맙니다. 기억 매립지에서는 기쁨이조차 더 이상 기뻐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절망감에 울고 있던 기쁨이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라일리의 핵심 기억 구슬 하나를 보게 되는데 바로 그 순간 자신이 놓치고 있던 놀라운 사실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그 구슬은 라일리와 부모님 그리고 하키팀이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기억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쁨이가 그 기억을 자세히 살펴보니 사실 그날은 라일리의 결정적인 실수로 하키팀이 지게 되어 매우 슬픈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슬퍼하는 라일리를 위로하기 위해 부모님과 친구들이 라일리를 찾아와 격려했고 그래서 그 기억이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핵심 기억에는 행복의 노란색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슬픔의 파란색도 함께 있었던 것입니다.
그 기쁨은 슬픔을 표현했기에 누리는 기쁨이었습니다. 슬픔을 감추거나 외면한 것이 아니라 우는 자와 함께 울었기에 누리는 더 큰 기쁨이었습니다. 이제 비로소 기쁨이는 슬픔의 필요성과 소중함을 깨닫게 되고 다시금 마음을 단단히 먹고 기억 매립지에서 빠져나올 결심을 합니다. 그때 문득 그곳에 먼저 떨어져 있던 빙봉이의 로켓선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그 로켓선을 찾아서 그것을 타고 매립지를 빠져나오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빙봉이 자신을 희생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되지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빙봉이의 희생이 아니었다면 기쁨이는 그곳을 빠져나올 수 없었을 것이고 당연히 라일리의 회복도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다시 감정 컨트롤 본부에 돌아온 기쁨이와 슬픔이, 그때 라일리는 이미 버스를 타고 미네소타를 향해 출발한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기쁨이는 슬픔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슬픔아, 너한테 달렸어. 라일리는 네가 필요해. 그리고 감정 컨트롤 본부의 총지휘를 슬픔이에게 맡깁니다. 그 선택의 결과는 적중하여 라일리는 버스에서 내려 부모님이 계신 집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지요. 그리고 과거 행복했던 기억의 노란 구슬에 슬픔의 손이 닿는 순간 그 모든 구슬들이 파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제 라일리는 그 슬픔의 감정을 담아 솔직한 자신의 마음을 부모님께 고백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은 라일리의 슬픔에 공감하며 그녀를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무너진 모든 감정의 섬들이 다시 세워지게 되고 라일리는 한층 더 성장하고 성숙한 아이가 됩니다. 기독교는 기쁨의 종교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성경이 슬픔을 억제하거나 거부하지는 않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을 보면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또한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는 말씀도 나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슬픔을 억제하고 거부하시는 분이 아니라 슬퍼하는 자와 함께 슬퍼해 주시며 우리의 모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크고 작은 어려움들을 이겨낸 뒤 찬란한 아침을 맞이해 본 경험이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있을 것입니다. 때론 지독하게 힘들고 슬픈 상황에서 하나님과 성도들의 더 큰 위로와 사랑을 받으며 감격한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 영화가 말해주는 것처럼 기쁨과 슬픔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겪고 있는 모든 슬픔이 주님 안에서 영롱한 행복으로 바뀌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